통성으로 주여 세 번 한 다음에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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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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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세라가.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교회를 지켜보시옵소서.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적인 생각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바꿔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간절히 바랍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인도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브라그레 세라가 브라그레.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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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함께 하시옵소서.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교협산의 모든 목사님들이 함께 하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나이다. 코로나와 오미크론 시대에 엄중한 시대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협과 산하의 교회들을 지켜주시오니 감사합나이다. 회장님 되시는 김희복 목사님과 부회장님을 의시하여 임원 여러분들과 실행의원들을 붙들고 계시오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원하건대 교협의 모든 업무가 은혜롭게 잘 진행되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교협의 모든 행사 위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심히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66장 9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영혼을 살려두시고 실족지 않게 하신다고 하셨으니 교협의 회장님들과 임역원들이 실족받지 않고 은혜로 인도받기 위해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미스바 회개운동의 성회가 은혜가 넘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와 같이 신년 금식기도 성회와 신년 할애 감사예배, 그리고 전도대회와 부활절 연합예배, 체육대회, 할렐루야 복음화 전도대회가 성황리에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협 주소록도 잘 출판되게 하시고 48회기 예산과 집행도 잘 되게 하시고 교협을 후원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마음을 교회와 단체들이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회장님과 임원, 위원장님들의 회의와 경과보고 의회도 함께 하시고 마치는 시간까지도 성령님께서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